있습니다.
이야, 제주도다. 서귀포항. 그치. 진짜 좋다. 날씨. 구름도 진짜 멋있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좋아. 아주 좋아. 여기 서귀포항 가는 길, 제주도. 참 많이 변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오늘 날씨가 아까 한창 때는 34도였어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엄청 뜨겁네. 지금 서귀포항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제주도 하늘이 참 이쁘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내일 낚시, 배낚시 좀 하려고 낚시 가게 가서 예약 좀 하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. 서귀포항으로. 참 하늘 진짜 이쁘다. 청정 구역이라 그런가? 진짜 이쁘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가 천지연 폭포인데, 저희가 여기로 가면 천지연 폭포 주차장 있는 데구나. 이야, 여기까지.